안녕하세요. 제천부동산 매매 전문 땅집부동산 김공입니다. 와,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저도 보면서 아, 이건 내가 당장 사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던 정말 매력덩어리 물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제천역 인근 도심 속 알짜배기 이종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넓디 넓은 대지 위에 2층 주택과 넉넉한 창고 그리고 그림 같은 정원까지 품은 역대급 급매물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 가격 한번 들어보세요. 최초 매매 가격에서 3억 1천만 원을 확 인하한 파격적인 가격. 오늘 물건은 충북 제천시 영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서남북으로 제천역, 강제동, 시청 등 제천의 굵직한 인프라를 둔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쪽은 KTX 제천역이 450m, 역세권 프리미엄을 누리면서 그 옆에 조성된 아파트 단지들과 이마트까지 생활 편의시설을 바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탁 트인 전망과 함께 강제동 아파트 단지가 시원하게 보이는데요. 그 사이를 흐르는 장평천 산책로가 우리 집 앞마당처럼 펼쳐집니다. 교통 인프라, 전망, 그리고 가격까지 투자가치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대지 총 면적 1306제곱미터, 약 395평. 이 넓은 땅이 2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입니다. 빌라 다가구 원룸 건물 지을 땅으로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2층 주택 연면적은 46평입니다. 1층 23평, 2층 14평에 지하 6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벽돌 구조로 1981년 4월 23일 상일 승인을 받았습니다. 창고 면적은 319.77제곱미터, 97평이고요. 경량철골 구조로 2004년 5월 12일 준공을 받았습니다. 주차는 총 4대 이상 가능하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집입니다. 담장 우측에 있는 집이 오늘의 2층 집입니다. 깔끔하게 관리된 외관에 지붕 공사가 돼 있어서 누수 걱정 없는 집입니다. 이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를 따라 들어오시면 대형 차량도 드나들 수 있는 시원하게 넓은 대문이 우리를 맞이하며 끝에 있는 창고 앞까지 시멘트로 포장된 도로가 깔려 있습니다. 철문 뒤에 창고와 전용 주차장이 있고요. 주택 앞에도 차량 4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저기 끝까지 차를 가져갈 수 있으니 작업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도로 왼쪽에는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정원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을 보면 앞이 탁 트여 있어서 강제동의 멋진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원과 도로는 자연석으로 구분을 해놨고 길보다는 높게 만들어서 위에 올라가면 여기보다 훨씬 더 개방감 있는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고 지붕 위에 태양광이 설치가 돼 있어서 전기세 절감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공장 앞쪽은 이렇게 지붕이 설치가 돼 있어서 야외에서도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첫 번째는 화장실이고요. 중앙에 메인 출입문과 끝쪽에도 출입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메인 출입문은 양쪽으로 활짝 열 수 있고 폭도 넓어서 대형차나 지게차 같은 장비들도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의 감성 포인트, 주택과 창고 사이에 펼쳐진 나만의 프라이빗 힐링 공간, 멋진 정원을 보세요. 감나무 같은 유실수와 멋지게 관리된 정원수가 심어져 있어서 사계절 운치를 더해줍니다. 중간에 보이는 저곳, 바베큐 용품이 보관되어 있는데요. 이 용품들은 새 주인께 그대로 드릴 예정이고 정리가 안 된 개인 물품들만 정리해 드린다고 하니까요. 오셔서 바로 가족과 바베큐 파티를 열 수가 있고요. 정원 뒤쪽에는 가족 먹거리를 책임질 넉넉한 텃밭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창고 앞에는 차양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작업하기 좋고요. 전용 화장실까지 있으니 완벽합니다. 이제 우리 2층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집 앞에는 차양이 있는 전용 주차장과 작은 창고가 별도로 있어서 계절용품이나 보기 싫은 짐들을 보관할 수 있고요. 간단하게 세차도 할 수가 있고요. 현관 옆을 보면 발코니 같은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비교적 안전하게 보관해야 되는 물품들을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전실 우측 벽은 신발장으로 채워져 있고 찬바람을 막아주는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 23평입니다. 좌측에 방 2개가 있고 주방, 화장실, 계단실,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0평대 아파트 거실만한 넉넉한 면적입니다. 전면창은 남향, 계단실 앞창은 동향, 이렇게 이면창으로 돼 있어서 해가 하루 종일 잘 들어오고요. 냉장고가 2대라서 소파 뒤에도 냉장고가 있지만 이것만 치우면 거실은 더욱 넓게 사용이 가능해 보이고요. 화장실 내부를 보면 창 쪽으로 세면대와 변기가 있고 면적이 넓어서 편하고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이어진 주방을 보면 4인 식탁 자리가 충분히 나오고요. 싱크대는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으며 환기창과 양문형 냉장고 자리까지 완벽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현재 물건들을 정리 중이라 각 방마다 짐들이 많은데요. 면적은 괜찮아 보였고요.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면적의 안방도 남향 배치라 따뜻하고 가구 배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완벽하게 독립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 방 2개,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베란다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펼쳐진 강제동 아파트의 도심의 풍경이 정말 멋진데요. 야경은 더 멋지다고 합니다. 해질녘 도심 속 힐링 view를 매일매일 감상할 수 있고요. 방 쪽으로 돌아보면 싱크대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싱크대는 원룸에서 사용하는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실은 안쪽으로 넓게 돼 있고 넓은 창이 있어 환기도 잘 되는 구조입니다. 2층 작은 방입니다. 지금은 짐을 보관 중이고요. 안쪽에 세탁실과 베란다 같은 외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놓고 공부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2층 안방도 남향창 덕분에 밝고 넉넉합니다. 작은 주방과 환기창이 있는 화장실까지 부모님 세대나 성인 자녀 세대가 독립적으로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오늘 제천 도심 속 395평 넓은 땅의 급매물을 함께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격 3억 1천만 원 인하된 8억 9천만 원, 건물값이 없이 땅값도 안 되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입지는 KTX 제천역 450m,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높은 가치, 2층집 두 세대 거주가 가능하고 창고 공장 운영과 함께 다가구 신축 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다 갖춘 완벽한 투자이자 실거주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주저 말고 땅집 부동산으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